자, 저번에 이 통발에 어묵을 넣어 가지고 놨을 때 한 마리도 못 잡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생닭하고 고등어 그거를 딱 넣어가지고 지금 통발을 담글 거거든요. 자, 과연 고등어와 생닭에는 뭐가 들어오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놓습니다. 자, 여기 놓습니다. 여기. 저번하고 똑같은 자리. 저번하고 똑같은 자리에 놓습니다. 내려간다. 자, 생, 안 보여요.
안 보인다.
이미 내려갔어요. 자, 생닭하고 고등어에는 과연 무엇이 들어올란지. 짱어가 들어왔으면 참, 짱어 들어왔다 하면은 바로 막 짱어구이. 짱어구이 끝났는데, 그죠? 깊어. 안에 갔다. 오, 되게 깊다. 깨달아야 돼. 깨달으면 안 된다. 딱 왔는데 통발을 끌고 가버렸다. <laughs> 큰일 나는 일인데. 자, 여기에 통발에 생닭과 고등어. 야, 건져서 확인해 드립니다. 자, 자, 건질 때 뵙겠습니다. 아시겠죠? 갑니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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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우와. 있어.
어, 있지. 오, 볼락이다, 볼락.
오, 오, 오.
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성대다, 성대, 성대. 뭐야? 우럭이다. 볼락이다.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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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우와, 대박이다.
어? 이거 볼락인데.
볼락 맞아.
어, 볼락이다, 볼락.
와, 대박이다, 대박.
어머,
웬일이야. <laughs> 봤지?
어머나, 볼락이다.
응.
야, 볼락이다, 볼락.
와, 놓자마자 볼락이야. 대박인데?
어,
우와,
볼락. 흐흐.
대박.
대박입니다, 대박, 대박.
처음 볼락.
<laughs> 첫수, 첫수. 야, 진짜 맞네.
이야, 근데 사장님 말씀 밤에 하는 게 맞았네. 세상에나.
볼락 맞지?
응.
맞지?
맞아요.
자기가 어떻게 알아, 얘?
<laughs> 딱 볼락이라고 써있는데? <laughs>
저기 노는 애들이 고기를 못 봐라.
진짜?
아이, 저기는 다 돌틈이라 가지고 두 마리 잡혔는데 한 마리는 떨어져 가고 한 마리만 건지고 또 다음에는 끌고 들어가는 바람에 <laughs> 바늘이 떨어져 버렸어. 낚싯대 부러지는 줄 알았어. 이게 산골 부부 총재산이 이거 한 대밖에 없는데 이거 부러져 버리면 큰일 나지. 자, 한번 계속 잡아볼게요. 자, 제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는 통발, 조그마한 거 통발 하나, 거기에다가 고등어하고 닭다리, 생닭을 딱 넣어서 담가놨거든요. 자, 무엇이 들어왔는지 한번 건져서 확인해 봅니다. 좀 들어와 있을 것 같아요, 제 느낌에. 야는 상시 바다에 놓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들어올 수 있거든요. 자, 한번 건져 봅니다. 자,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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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자, 한번 봅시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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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요?
안 보이는데요.
자, 올라옵니다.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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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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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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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정말? 와, 뭐예요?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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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어, 어, 역시 통발.
오, 오, 이게 제일 낫네.
와, <laughs> 뭐야?
저봐. 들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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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었다. 한번 보자, 보자. 한번 봅시다.
우럭?
가만있어 봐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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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봅시다. 뭐.
뭐예요? 이야.
<laughs> 우럭이 안 울어.
<laughs>
우럭이 형님. 어, 우럭이 들어왔다, 우럭이. 아야, 아야, 우럭, 우럭, 우럭.
볼락 아니에요, 볼락? <laughs> 우럭이에요?
야, 크다. 야, 근데, 어, 어머나.
오,
야, 이 통발에는 우럭이 들어왔어요, 우럭. 야, 형님, 가만히 있어봐요. 네, 살려드릴게. 자, 그래도 먹을 만한, 어이구, 우럭이 들어왔습니다.
조심하세요.
우럭이. 자, 우럭. 아, 회, 매운탕. 아이고, 딱 좋은데. 자, 우럭이 형님 가세요. 우럭이 형님 갔어요. 그리고 요거는 어, 이거는 고등, 고등인데, 어, 야, 여기 이거 독가시치.
신기하다.
이거 이게 쏘이면 큰일 나. 이거 이거한테 쏘이면은 병원 가야 돼. 병원. 독가시치. 어, 가요. 고등. 그 다음에 이건 뭐라? 이것도 고등인데, 헤헤, 뭐가 엄청나게 많다. 다슬기.
고등어에는 확실히 바닥 고등어는 잘 잡히네.
고등어를 좋아하나 봐요. 에헤이, 얘 엄청, 아이고, 이거 봐, 엄청 들어왔다. 장거. 큰 거는 왜 안 들어왔지? 장거만 들어왔네. 야, 너들도 집에 가. 그런데 자, 이 통발은 그래도 구멍이 크고 바다에도 상시 사용하는 통발이다 보니까 여기에는 우럭하고 독가시치, 그 다음에 고등, 바다 다슬기 이렇게 들어왔어요. 이런 어항은 바다에 놔도 좋다. 그래도 우럭 그거 참 매운탕 딱 끓여 먹으면 끝나는데 너무 적어요. 그래가지고 우럭이 형님은 집으로 보내드렸어요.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